안녕하세요, 리상입니다. 고카프 십일 고카프 캠핑 앤 레포츠 페스티벌이 오늘부터 삼 일간 킨텍스 제이 전시장에서 열리는데요. 어떤 동계 제품들이 나와 있는지 저와 함께 보러 가시죠. 눈에 바로 띄는 아주 멋진 카라반이 있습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큐브 칠삼공 리두라고 하나요? 네. 클럽 칠삼공 럭셔리 리조트 컨셉이고요. 어, 와, 진짜 전면 창이 너무 개방적이라서 너무 예쁘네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단하지 않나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게요. 이건 아니죠. 이건 사 미터 안 나오는.
리두 큐브 칠삼공 제품. 와, 럭셔리 리조트 컨셉이라고 하잖아요. 와, 아니 진짜 리조트 방 하나에 들어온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가격은 기본 구성 삼천육백오십만 원이네요. 정말 새로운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겨울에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난로 아닙니까? 파세코가 들어왔습니다. 잘 안 들어오는데 파세코가. 일단 이거부터 볼게요. 부탄가스 히터. 예, 일반 부탄가스 여기 넣어서 사용하는 건데 박람회 특가는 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열 시간 정도 된다고 하니까 시간도 아주 괜찮네요. 그리고 뉴캠프 이십오 에스 삼십만 구천 원이고요. 연료는 한 칠 리터 들어가고 십 평에 사용하는 거 삼십만 원대고요. 그리고 캠핑 난로 가드, 이렇게 난로가 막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가드는 삼만 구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 캠프 이십구 지 모델이고요. 네, 사십만 구천 원. 무동력 팬이 달려있네요, 여기는.
아, 밑에는 어, 팬을 올려둔 거고요. 밑에는 캠프 삼십 사십오만 구천 원짜리 반사직 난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등유로 하는 거고요. 예, 이십사만 구천 원이면 아주 저렴하네요. 다 등유로 하는 제품만 나와 있네요. 캠프 오천 엔 사십일만 구천 원. 그 다음 어, 밀리터리 느낌 딱 나네요. 캠핑 팬히터 사십오만 구천 원이고요. 그리고 아주 작은 제품 사 점 칠 리터 들어가고 예, 십팔만 구천 원. 캠프 텐 선셋, 이 제품이 약간 불 들어올 때 여기 아주 예쁘게 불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거 선셋이란 이름이, 예, 저도 설명으로 봤는데 십육만 구천 원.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어, 방금 보셨던 리두 카라반과 어, 그리고 파세코 난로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늘 보시지만, 예, 캠핑카 마스터의 스타리아 캠핑카 다들 좋아하시니까 살짝 보고 넘어갈게요. 루프 올린 제품이고, 이 제품은 캠핑카의 달인 이도환님의 캠핑카 마스터 제품이네요.
이게 대부분 생활을 보니까 어, 우리들 적당보다는 여기 연인들, 엠지 세대들, 엠지세대들이
그리고 다른 모델 한번 볼까요?
되어 있고 위에 텐트가
이렇게 보시면은 기본가 천구백만 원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차량 미포함 가격일 거예요.
시원하게
음, 개조 비용입니다. 안에 보시면은, 어, 시트를, 어, 주행 중에는 이제 시트로 사용하다가 바로 눕힐 수 있는 시트로 되어 있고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런 어, 이라고 해서 이 제원이 나와 있는
자동 루프가 삼천백, 수동 루프로 하면은 이천칠백, 베이직은 천구백 제품입니다.
자 나와 있어서 전체 가격이 어,
제원 살짝 보실게요. 어, 그리고 아주 큰 캠핑카 유럽 모터홈 한번 보실까요? 또 유럽이 좀 캠핑카에 약간 선두주자이기 때문에 이거 보시면은 썬라이트 클리프 육백 알티라는 제품입니다. 사전 계약은 칠백십만 원 할인해서 일억 이천칠백구십만 원.
눈으로 한번 보시고 여기 루프까지 일열 회전 시트, 뭐 해키창, 확장 테이블, 아주 어, 고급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승차 인원 사 인, 지침 인원 사 인, 썬라이트 클리프 육백 알티 제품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게 O인가? 필로트인가? 잘 모르겠네요. 에이 육구육 지 보시겠습니다. 맞네요. 필로트 에이 육구육 지 사전 계약하면은 일억 사천오백. 멀리서 본 것과 입장은 지금 안 되게 돼 있어서 네, 실내 내부는 요 정도만 보시는 걸로. 좀 유럽 고가 제품들은 어, 안까지 입장을 하려면 직원한테 요청을 해야 되는데 제가 아이라서 좀 들어가긴 힘드네요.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네, 르 보야저 헤리티지 제품이고요. 내부는 이렇게 침대 두 개가 들어가 있죠. 이 제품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야, 여기 거의 수, 수납 공간이 아니라 한 두 명 그냥 편하게 자도 되겠는데요. 네, 여기 나오시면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나오시기 전에 차량부터 여러분들, 벤츠입니다. 이 차량 처음 보는데 아주 멋지지 않나요? 이번 박람회는 좀 럭셔리한 제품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네, 벤츠 스프린터 제품이고 이억 구천구백만 원. 과연 삼억짜리 캠핑카는 실내가 어떨까? 자, 삼억짜리 차량. 일단 일 열은 swivel chair로 어, 돌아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침대는 어, 베드가 이렇게 내려오는 시스템인가 봐요. 두 분 주무실 수 있고, 그리고 주방, 또 내부이죠. 실내에 들어가 보시면은 아주 고급스럽고 정말 좀 괜찮은, 어, 호텔 방 안에 들어와 있는 느낌입니다. 화장실 한번 보실까요? 화장실은 이렇게 샤워실이랑 따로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아, 여러분들 엄청 럭셔리하지 않습니까?
벤츠 스프린터로 기반이 된 캠핑카였습니다. 필로트 피 칠사육 지 제이 제품입니다.
Downsizing 되면서 터보가 되면서 엔진
가격이 일억 오천팔백만 원이고요.
연비는 얘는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나와요.
베이스 차량은 피아트 두카토 차량입니다. 이렇게 일 열은 마찬가지로 swivel chair로 되어 있고요.
코치맨 삼천오백 씨씨는 얘처럼 운전하면 연비 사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여기도 실내 보시면은 같은 캠핑카 업체라서 그런지 몰라도 어, 실내는 방금 벤츠 스프린트 차량이랑 거의 동일한 것 같습니다. 이거, 오, 이게 문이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은 이게 실내가 공간이 이렇게 딱 앞뒤가 나눠지네요. 이쪽으로도 딱 이렇게 열 수 있게 되네요. 이렇게 수전도 아주 고급스럽고, 어, 여기는 이제 벙커 베드는 안 들어있고 앞쪽 좀 이렇게 전실을 잘 꾸며놨네요. 이렇게 티비도 이렇게 꺼내는 제품이고, 어, 이 차량들도, 어, 카라반도 보셨을 텐데 한번 슉 지나가겠습니다. 캠프 마스터 어닝을 펼치면 오 점 사 미터까지, 소파형은 현재 천사백이십팔만 원. 네, 뭐 당연히 면허 필요하지도 않고요. 차고지 증명도 필요 없고요. 공차 중량도 오십오, 오백오십 킬로그램, 승용차도 견인 가능하고요. 천 씨씨 이상만 되면은 가능하죠. 이 제품은 조금 작은 제품, 작은 카라반, 미니 카라반 엠 투이고요. 구백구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laughs> 어, 제가 눕기에는 다리 좀 뻗기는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아주, 어, 오손도손 두 명이서 두세 명 앉아서 놀긴 재밌겠네요. 여기서 구매하시면은 오늘, 어, 캠핑 카라반 이렇게 구매하시면은 뭐 박람회 기간 동안은 이백칠십 도 어닝을 무료 장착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일 년에 몇 번이나 가서 저, 저, 저 타고 다녀.
탐스, 탑스 모빌. 어, 여기는 처음 보네요. 탑스 모빌은 그래도 많은 분들이 또 보고 계시니까 예, 한 차량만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칸 기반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시회 특별 프로모션으로 팔천육백오십만 원 제품. 방금 유럽의 좀 럭셔리 제품 보셨으니까 어, 이번에는 한국 브랜드 탑스모빌입니다. 야, 들어오자마자 좀 아기자기한 느낌이 들죠. 좀 고풍스럽다는 그런 느낌보다 어, 요, 여기도 바로 이렇게 침대로 쓸 수도 있고 의자로도 쓰고 시트로도 쓰고 위에가 사 인 가족도 누워도 되겠는데요. 네. 샤워실은 화장실이랑 같이 되어 있고, 오, 이 가격대가 팔천육백오십이고 어, 렉스턴 칸 기반이기 때문에 어, 아주 경쟁력 있는 어, 제품이라고 보여지네요. 탑 체어류 깔끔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작은 미니 폴리 플라이 체어 이만 천구백 원이고요. 좌식 체어는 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이런 일반 체어는 삼만 구천구백 원, 우드로 되어 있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죠? 좀 스퀘어 체어는 높이 조절 가능하고 오만 구천 원. 롱 체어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롱 체어고요. 앉아볼까요? 아, 편해요. 역시 롱 체어는 편하고 이 제품이 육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킵 캠핑 색깔별로 이렇게 세 가지가 되어 있고 여러가지 보시면은, 오, 요 제품은 여러분들 어반리시 릴렉스 체어인데 가격이 미쳤어요. 바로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원대 롱 체어 추천드립니다. 색깔은 카키, 브라운, 블랙 세 가지 있고요. 어, 저는, 어, 오시면은 바로 저거 사시라고 어, 얘기 드리고 싶네요. 어반 러쉬 릴렉스 체어 삼만 구천 원, 삼만 구천구백 원? 그 정도 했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텐트 하나만 볼까요? 제드 코리아죠. 뭐 워낙에 유명하고 늘 박람회 오시면 중간에 있는 제품 센터에 항상 이렇게 많은 텐트류들 어, 보고 계시는데, 보시면은 프리존 쉘터, 쉘터가 이십만 원대 S급 리퍼 제품이죠.
그래도 뭐 리퍼 제품이라도 뭐 새거와 별반 차이는 없습니다. 어, 나 지인들과 놀러가고 싶은데 동계에는 반드시 쉘터에 어, 중앙 센터나 이렇게 난로를 둬야 되기 때문에 요런 거 하나 있으면 동계 캠핑 가능하겠죠.
네, 삼 센티미터가 안 된다고 못 건다고.
자, 다음 쉘터 한번 보겠습니다. 요 제품 안에는 이너 텐트 넣어두고 리빙 공간 이렇게 넓게 쓸 수 있는 제품이고요. 전고도 높고 가격대가 한 사십만 원대면은 맞을 것 같은데요. 한번 볼까요? 네, 산토리니 풀세트고요. 사십만 원대 맞네요. 사십구만 팔천이, 팔, 사십구만 팔천 원. 본체, 확장 inner skin, inner 텐트, shelter ground sheet, inner ground sheet까지 다 주는데 이 가격 경쟁력 있는 가격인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이제 간단하게 한번 보실게요. 어, 이런, 어, 이너 텐트에 약간 엠보 처리되어 있네요. 엑스원 엑스라는 제품, warming inner 텐트, 네, 엠보 처리가 되어 있어서 겨울에 아주 좋을 것 같고 리빙 공간도 넉넉합니다. 이 제품은 사십구만 팔천 원. 지금, 어, 보시면은, 어, 여기는 뭐 그라운드 시트나 이런 거는 별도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빠르게. 자, 그럼 침낭은 얼마냐? 어, 뭐 육만 원짜리, 천팔백인데 삼만 원짜리도 있고요. 천삼백 들어있는데 노르딕인데도 이만 원. 요 더블 매트가 십구만 오천 원이네요. 조금 작은 거 미디움 매트는 십육만 오천 원. 어, 쉘터 같은데 텐트 안에 딱 펼쳐두면은 아주 편하겠습니다. 늘 감성 제품 하나는 보여드려야겠죠. 세라핌 감성 면 텐트는 지금 가격 칠십구만 원입니다. 보시면은 크리스마스 이렇게 장식까지 해둬가지고 더 아기자기한데 세라핌 타프 특가 오십 개에 팔십구만 원, 오십 개까지 있다고 하네요. 아기자기한 제품들이 많습니다.
수 있어요. 응원할게요.
뭐 일 인용 낚시하시는 분들, 미니멀 캠핑하시는 분들 쓸 수 있는 야전 침대형 텐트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소라코트 제품 가격은 십팔만 구천 원. 소라코트 텐트 일 인용이고요. 백구십에 칠십, 네, 높이는 일 점 오 미터 정도.
혼자 가시는 분들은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자, 이 정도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어, 또 이번에 새로운 게 뭐가 나왔을까 생각했는데 이번에 봤을 때는 어, 처음에 그 리조트식 카라반 아주 좋았고, 파세코 제품 아주 저렴하게 난로들 팔, 팔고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유럽식 캠핑카 그런 것들이 눈에 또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잘 보셨으면 좋았겠고요. 다음에도 좋은 캠핑 정보 있으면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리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